인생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이야기, 감동과 충격의 막장 드라마 시리즈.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가족 이야기, 배신과 집착, 그리고 반전까지. 실제보다 더 현실 같은 드라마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저녁 식탁 위에 놓인 국에서 김이 피어올랐다. 정희는 숟가락을 들어 한 입 뜨려다 곧 내려놓았다. 국그릇이 탁 부딪히며 소리가 났다.
이게 밥이냐. 맨날 짜거나 싱겁거나. 내가 우리 집안 말아먹을 년이지.
식탁에 앉아있던 수지는 젓가락을 손에 든 채 멈췄다. 손이 떨렸지만 애써 침착한 목소리를 냈다.
어머니, 오늘은 여러 번 맛봤어요. 일부러 다시 끓이기도 했어요.
정희는 비웃듯 웃었다.
내가 뭘 안다고. 내 손에서 나온 건 다 믿을 수 없다.
수지는 얼굴이 굳더니 천천히 젓가락을 내려놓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눈가에 눈물이 맺힌 채 방으로 들어갔다. 거실에 남은 건 정희의 차가운 시선과 눌린 한숨뿐이었다. 며칠 뒤 거실 한가운데서 정희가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불쑥 말했다.
집안 돈이 자꾸 줄어든다. 내가 뭘 했는지 솔직히 말해라.
수지는 놀란 듯 눈을 크게 떴다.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다.
어머니, 절 왜 자꾸 의심하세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정희의 목소리는 더욱 날카로워졌다.
내가 아니라면 누가 했겠니? 내 손에서 다 빠져나가는데.
수지는 더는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떨궜다. 그 순간 방 안의 공기는 차갑게 얼어붙었다. 일요일 점심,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음식이 놓이자 정희는 곧장 며느리를 겨냥했다.
수지는 반찬 하나도 제대로 못한다. 손님 올 때마다 엉망이다.
수지는 잠시 숨을 고른 뒤 차분히 말했다.
앞으론 반찬 가게에서 주문하겠습니다.
정희는 손바닥으로 식탁을 내리치며 소리쳤다.
주문은 무슨 주문? 내 돈이 어디 있다고. 집안 돈은 다 내가 보고 있다. 요즘 자꾸 줄어드는 거 모르냐?
순간 식탁 분위기는 싸늘하게 식었다. 친척들이 서로 눈치를 보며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수지는 억눌린 목소리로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다.
어머니, 저한테 하실 말씀은 따로 하세요. 이런 자리에서 모욕 주지 마세요.
정희도 자리에서 일어나며 맞섰다.
사람들 앞이라야 내가 조심하지. 너 같은 년은 숨어서 더 큰 짓 한다.
방 안 공기가 얼어붙은 채 점심은 그대로 끝났다. 그날 이후 가족 단체방에는 아무도 인사를 올리지 않았다. 며칠 뒤 밤 정희가 거실에서 갑자기 쓰러졌다. 간병인이 달려와 부축하며 소리쳤다.
여사님 괜찮으세요?
그러나 부엌에서 컵을 씻던 수진은 그 소리를 듣고도 돌아보지 않았다. 간병인이 다급히 외쳤다.
도와주세요.
하지만 수진은 등을 돌린 채 방으로 사라졌다. 결국 간병인이 119에 신고했고 정희는 구급대에 의해 병원으로 실려갔다. 응급실 앞 간병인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며 말했다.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며느리분이 여사님 약을 제때 챙겨드리지 않았습니다. 모욕적인 말도 자주 했습니다. 오늘도 그냥 두고 갔습니다.
그럴 리 없어요. 수진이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간병인이 휴대폰 화면을 내밀었다. 영상 속에서 수진은 정희를 노려보며 차갑게 말했다.
빨리 돌아가셔야 저도 편하죠. 그래야 돈이 제 손에 들어오잖아요.
손에서 휴대폰이 미끄러져 바닥에 떨어졌다. 얼굴은 창백해지고 입술은 달라붙었다. 그제야 진짜로 두려운 현실이 다가왔다. 정희가 퇴원해 집에 돌아온 날 간병인은 민수를 따로 불렀다. 손에 쥔 작은 녹음기를 조심스럽게 내밀었다.
사실 제가 여사님이 계속 이상하다고 하셔서 몰래 녹음을 좀 했습니다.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아서요.
민수의 눈이 흔들렸다. 버튼을 누르자 잡음 뒤로 수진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흘러나왔다.
오늘도 그 사람 통장으로 넣었어. 약속 지켰으니까 이번 주엔 나 좀 챙겨줘.
잠시 정적이 흐른 뒤 다른 파일이 재생됐다.
다음 달은 조금 더 줘야 돼. 당신 없으면 못 산다니까. 나만 믿어.
민수의 손이 녹음기를 쥔 채 뻣뻣하게 굳었다. 귀로 들어오는 목소리는 분명히 아내였다. 그런데 상대는 낯선 남자였다. 간병인이 말을 보탰다.
여사님 앞에서도 이런 전화를 받으셨습니다. 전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민수는 숨을 몰아쉬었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그날 밤 그는 은행 내역을 다시 뒤졌다. 화면 속에는 낯선 이름이 수차례 찍혀 있었다. 메모란에는 생활비, 약속금, 필요분 같은 단어가 줄줄이 이어졌다. 송금 출처는 모두 정혜명의 계좌였다. 민수는 이가 갈릴 만큼 이를 악물었다. 시어머니를 학대한 것도 모자라 그 돈을 내연남에게 보내고 있었다니. 다음 날 저녁 민수는 집안을 잠그고 수진을 거실로 불렀다. 테이블 위에는 은행 명세서, 카드 내역, 녹음기가 늘어져 있었다.
이 돈 누구한테 간 거야?
수진은 당황한 듯 눈을 굴리다 억지 웃음을 지었다.
어머님 병원비 때문에 잠깐 돌린 거예요. 곧 다시 채워 넣을 생각이었어요.
민수가 손바닥으로 명세서를 탁 내리쳤다.
받는 사람 이름이 왜 남자야? 이 남자, 너랑 무슨 사이야?
수진은 눈을 피했다. 그 순간 녹음기에서 낯선 남자의 목소리까지 흘러나왔다.
고생 많았지?
다음 주엔 내가 갈게. 조금만 더 버텨.
그리고 이어진 수진의 목소리.
당신 없으면 못 살아. 이번에도 내가 다 처리했어.
민수의 얼굴이 핏줄로 붉게 물들었다.
다른 남자에게 내 엄마 돈을 보낸 거냐?
수진은 더는 숨기지 않았다. 목소리가 높아졌다.
그래, 맞아. 난 그 사람 없으면 못 살아. 당신은 항상 엄마만 챙겼잖아. 난 늘 혼자였어. 적어도 그는 나를 필요로 했어.
민수의 주먹이 떨렸다. 테이블 위 자료가 삐걱이며 흔들렸다.
오늘로 끝이다. 넌 이제 내 아내가 아니다. 엄마를 배신하고 나를 배신했어.
수진은 소리를 질렀다.
후회할 거야. 나 없으면 당신도 아무것도 못해.
민수는 더는 대답하지 않았다. 싸늘한 눈빛으로 문을 열어젖히며 말했다.
내가 후회할 일은 없다. 넌 벌을 받을 뿐이다.
문이 쾅 닫히고 집안은 무겁게 가라앉았다. 며칠 뒤 경찰서 조사실. 좁은 방 안에 서류와 노트북이 차례대로 놓였다. 수진은 굳은 얼굴로 앉아 있었고 수사관은 차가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피고인, 이 송금 내역 맞습니까?
책상 위 모니터에는 수십 건의 이체 기록이 떠 있었다. 낯선 남자의 이름, 일정한 금액, 매월 반복된 날짜. 수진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남편이 조작한 거예요. 저 아니에요.
수사관은 즉시 다른 창을 띄웠다.
로그인 기록, 집 와이파이, 휴대폰 기기 번호 동일, 비밀번호 입력 시간과 송금 시간 일치. 이게 조작입니까?
수진은 말을 잃었다. 그때 또 다른 파일이 재생됐다. 간병인이 몰래 녹음한 음성이 방 안에 울렸다.
오늘도 그 사람 통장으로 넣었어. 당신 없으면 못 산다니까.
뒤이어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이번 달은 조금 빠듯한데 고생 많았어. 다음엔 내가 챙길게.
수사관은 단호하게 말했다.
내연남과의 대화가 분명히 확인됩니다. 피해자의 돈을 제3자에게 보낸 사실이 입증됐습니다.
수진은 얼굴을 감싸쥐고 울먹였다.
외로웠어요. 남편은 늘 엄마만 챙기고 나를 보지 않았어요. 난 누군가 필요했을 뿐이에요.
그러나 수사관은 냉정했다.
그 이유가 범죄를 정당화하지 못합니다. 당신은 시어머니를 방치했고 재산을 횡령했으며 부정행위까지 저질렀습니다.
재판정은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방청석은 숨죽인 채 바라봤다. 판사가 증거를 하나하나 읽어내려갔다.
CCTV 영상, 피해자 약 복용 누락 장면, 녹음 파일, 모욕적인 언사, 은행 내역, 반복적 송금, 수취인은 내연남으로 확인. 증거는 상호 일치한다.
법정 스크린에 장면이 크게 떴다. 거실에서 쓰러진 시어머니 옆을 스쳐 지나가는 수진의 뒷모습. 약통을 밀쳐내는 손. 장부를 찍는 카메라. 내연남에게 보내는 송금 내역. 민수는 증인석에 앉아 목소리를 낮췄다.
저는 더 이상 그녀를 믿을 수 없습니다. 어머니를 학대한 사실, 가정을 배신한 사실, 모든 게 드러났습니다. 이혼을 원합니다.
정희도 자리에서 일어나 한마디를 남겼다.
나는 모욕을 참고 살았다. 그러나 내 돈을 빼돌려 다른 남자에게 보냈다는 건 용서할 수 없다.
수진은 눈물범벅이 된 얼굴로 외쳤다.
민수, 난 널 사랑했어. 하지만 그는 날 인정해줬어. 당신은 한 번도 날 지켜준 적 없었잖아.
민수의 얼굴은 차갑게 굳어 있었다. 단 한마디만 떨어졌다.
넌 이미 끝났다.
판결이 내려졌다.
피고 수진은 피해자 정의를 지속적으로 학대하고 피해자 명의 계좌에서 내연남에게 송금한 사실이 인정됩니다. 원고 민수의 이혼 청구를 인용합니다. 위자료를 지급하고 재산 분할에 있어 피고의 책임을 크게 제한합니다. 형사사건은 별도로 진행합니다.
법정 안이 정적에 잠겼다. 수진은 자리에 주저앉아 울부짖었다.
난 사랑받고 싶었을 뿐이야.
그러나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온 민수는 국을 데우는 어머니 옆에 앉았다. 정희가 국그릇을 내밀며 말했다.
이제야 집이 조용하구나.
민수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다.
이제부터는 제가 지키겠습니다.
정희의 눈가가 젖었다. 이번엔 고통의 눈물이 아니라 안도의 눈물이었다. 그날 밤 집안은 조용했다. 식탁 위엔 필요한 밥과 국만 놓였다. 장식도 꾸밈도 없었다. 거짓된 그림자가 사라진 자리에는 단순하고 분명한 생활만 남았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막장 드라마 같은 반전 이야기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만듭니다.